많은 사람들은 당신의 이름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는 당신이 BBCN에게는 누구보다 빛나는 리더입니다. 당신의 열정을 더 크게 봅니다. 힘이 되는 사이. BBCN 뱅크.
3월 13일 본국의 국민행동본부에서 보내온 속보 38호에 의하면 국정원은 간첩 잡는 것에 전력 투구하라고 4가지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첫째, 체제 수호의 최후 보루인 국정원을 암덩어리라고 하는 곳은 종북 숙주 정당밖에 없으며, 둘째, 내란 음모 간첩 세력이 국회에 발을 들이도록 도운 좌파야말로 대한민국의 암덩어리이며, 셋째, 국정원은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심기일전하여 간첩과 종북 세력을 일망타진해야 할 것이며, 마지막으로 종북 세력과 부하 회동하는 부패 정치인을 제외하고 대다수의 국민은 국정원을 신뢰한다고 발표했습니다.